신비복숭아입니다. 여기도 서리피해가 많아요. 이 가지에 아무리 못 달아도 3개 이상은 달아야 되거든요. 한 개밖에 없어요. 열매가 서리 피해 와가지고요. 여기도 보세요. 열매가 없어요. 여기도 보니까 이 가지, 여기서 여기까지 가지가 열매가 한 개도 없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아, 심각합니다 지금. 이 가지도 한번 보세요. 이게 이마에 긴 가지에 여기 같으면 열매 한 6개 달아야 되거든요. 열매 딱 2개밖에 여기서 없어요. 여기도 열매 없고요. 이상기후 때문에 큰일입니다. 이게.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데 한 2개는 있어야 되거든요. 여기도 없죠. 이상기후가 좀 심하기 때문에 매년 그러네요. 그러면은 전지를 어떻게 보면은 결과지를 좀 많이 놔두면요, 서리 피해 예방하는데 조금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한 개도 없죠. 이게 한 개도 없습니다. 이런 가지도 한번 보세요. 여기 한 개도 없죠. 여기도 한 개도 없죠. 신비복숭아 지금 한 경상 같은 경우는 한 열흘 정도 하면 따거든요. 열흘에서 한 보름 사이 되면 땁니다. 따는데 열매가 없어요. 보세요. 한 개도 없어요. 한 개도 없고요. 없고. 어제 제가 한번 올려드렸는데요. 거기 사장님은 2월 달에 비료를 뿌려보니까 그 서리 피해에 도움이 좀 많이 됐다 하더라고요. 비료가 한 포에 10만원 하더라고요. 10만원인데 한 포 하면 한 600평 뿌린다 하네요. 여기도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. 아, 농사 이래 힘듭니다. 귀농 하시는 분들, 그죠? 이런 것도 좀 참조하셔야 됩니다. 이게 귀농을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없어, 열매가 없어, 열매가. 전반적으로 서리피가 다 왔어요. 나무마다 거의 다 왔어요, 보니까. 이 정도 같으면 여 사이에 한두 개 더 달아야 되거든요.
3, 4월 달에 갑자기 덥다가요. 갑자기 또 4월 달에 영하로 막 내려가 버렸거든요. 그래서 서리 피해가 엄청나게 심합니다. 없죠. 여기서 여기까지 없잖아요. 이것도 결과지인데 한 개도 없어요. 이런 걸 써도 못하는 거예요. 써도 못합니다. 이런 가지도 안 보세요. 열매가 없어요. 이 가지도 없고 이 가지도 없고요. 심각합니다. 심각해요. 농사 이렇게 힘듭니다. 제가 아시는 분은 이제 서리 피해가 매년 오다 보니까 전지를 좀 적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신비는 꽃젓갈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꽃젓갈을 하시게 되면은 열매 수확하는 게 엄청나게 감소합니다. 결실이 잘 안 돼요. 꽃젓갈을 하게 되면. 신비는 또 열매를 좀 많이 다는 게요, 해칼이 적게 생깁니다. 해칼이 뭐냐면은 신비복숭아 보시면은 중간에 좀 갈라져요. 중간에 뻐꾸마게 생겨, 뻐꾸마게. 그거는 또 상품성이 떨어지거든요. 손으로 툭 짜가려면 잘 짜갈라져요. 그게 해칼이거든요. 안에 보면은 복숭아가 곰팡이도 피가 있고요. 그 열매를 좀 많이 달면은 해칼이 생기는 비중이 많이 줄어들어요. 또 초보 농사 짓는 분들은 전문적으로 하신 분은 잘 아십니다. 초보 농사 짓는 분 또 그런 거 잘 모르거든요. 그런 거 좀 열매 솎기 혹시 안 하신 분들은 열매를 좀 다 많이 달아보세요. 많이 다시면 해칼이 적게 생깁니다. 해칼 그거는 또 상품성이 엄청 떨어지거든요. 못 팔아요. 지금은 뭐 경산에 열매 솎기 거의 다 끝났고요. 거의 아예 뭐 대부분 다 끝났습니다. 양이 많으신 분은 아예 덜 하셨고요. 적게 하신 분은 거의 대부분 끝났는데 조금 더 추운 지역이 있잖아, 그죠? 그런 데는 열매를 좀 많이 달아보세요. 많이 달아보시면은 해칼도 덜 생기고 좋습니다.